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자, 이제 날씨가 좀 차분해졌죠? 여러분 공부하기 좋은 계절이 왔습니다. 예, 다른 때보다 훨씬 더 집중해서 여러분들이 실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이렇게 시간을 잘 짜고 구성해서 목표를 꼭 달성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우리 교재도 새로 나왔고요. 내년도 대비를 위해서 첫 시간이 되겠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잘 알고 계시겠지만 소개를 해드리고 수업을 진행합니다. 자, 우리 대방열림은 일단은 오전 시간에는 이렇게 기본서 교재를 가지고, 그죠? 오전에는 수업을 충실히 하고요. 그리고 점심 식사 하신 다음에는 오후에는 오전에 배운 것들을 좀 더 심도 있게 공부하는 심화 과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선 기본 교재 그러면 제가 현장에서 강의를 쭉 하시면서 여러분과 함께 대화를 하고 그렇게 나눠본 결과 기본이지만 이것이 실전 문제의 수준에서 다루고 있기 때문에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나름대로는 기초, 기본, 심화 이렇게 나누어서 공부를 하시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기초라고 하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자, 여러분들이 절대 결석을 해서는 안 됩니다. 처음에 3개월은 여러분들이 절대 결석하시면 안 되고요. 결석 없는 상태에서 잘 노트 필기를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충실하게 처음에 단계를 잘 가는 거죠. 가볍게 시작한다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가볍게 해야지 욕심을 가지고 여러분 많이 먹으려고 한다고 해서 차려진 상을 다 먹을 수는 없어요. 그죠? 이것저것, 그죠? 골고루 전폭적으로 한번 느껴보는 시간을 잘 만들어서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은 그것을 좀 더 수월하게 진행할 필요가 있다. 자, 그런데 결석하지 말고 노트 필기해야 되는데 여기에서는 반드시 비중도를 표시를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항상 시험에서 가장 많이 출제되는 부분이 있고 또 약간은 좀 여러분들이 좀 관심을 덜 가져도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을 기초 과정에서 잘 다루고 전반적으로 이것을 머릿속에 암기하는 숙달 과정을 자꾸만 반복하시기 바랍니다. 너무 깊이 있게 들어가려고 하지 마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기본 과정이라는 것은 뭐냐 하면 같은 교재에서 좀 더 이해력을 깊이 있게 진행하시는 겁니다. 이해를 깊이 있게 하기 위해서는 회독수를 늘리셔야 됩니다.
회독수라고 해서 1페이지부터 끝 페이지까지 자세하게 공부하기에는 너무, 그죠? 시간도 부족하고 여러분의 에너지도 그렇게까지는 없을 테니까 나름대로 중요도로부터 시작해서 맨 앞에 중요한 것부터 끝까지 우선 중요한 걸 먼저 한번 회독하시고 이렇게 반복하면서 회독수를 별표 하나까지 하시면 3회독 정도가 되는 거죠. 시간이 많이 걸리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을 제가 제시하는 대로 충분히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쭉 공부하시는 과정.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제가 볼 때는 이 기본서에 대해서 적어도 선생님과는 2회의 어떠한 정독을 했겠지만 반복 회독수를 통해서 10회 이상의 회독수를 끌어올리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 있죠? 끝난 게 아닙니다. 제가 이 정도에서 상담하신 분들이 꽤 많아요. 20년 가까이 이제 수업을 하면서 여러분들하고 수없이 많은 실패와 성공을 반복해서 나누었는데, 자, 여러분 80점 정도에서 커트라인이라고 봤을 때 한 78점, 76점 이 정도 수준이면 다 왔다 싶어서, 그죠? 여러분들이 푹 쉬게 돼 있는데 그 상태에서 2, 3년 가는 것은 식은 죽 먹기입니다. 가장 중요한 데가 그 시기다. 그래서 적어도 이 정도 기본서까지 충분히 이해를 했으면 이제부터는 실수 줄이기, 응용 단계가 반드시 기다립니다. 응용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몰라서 틀린다기보다는 실수를 최대한 하지 않는 과정을 연습하는 겁니다. 이때 이제 우리가 솔직히 말해서 내공이 쌓여지는 거죠. 내공. 그죠? 정확하게 알고 그것을 사용하는 방법을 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2단계까지 가셔야 합격이라는 커트라인을 충분히